지난 주말 세르게이 파블로비치를 일 라운드 일 분 만에 제압하고 ufc 잠정 헤비급 챔피언에 오른 톰 아스피날. 아스피날은 마이클 비스핑의 유튜브 채널에서 존 존스가 아직도 ufc 헤비급 챔피언인 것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아스피날은 솔직히 존 존스는 타이틀을 내려놔야 한다고 생각해. 다른 사람들은 그 정도의 부상을 당하면 다 그렇게 하잖아. 나는 왜 존스가 아직도 벨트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 진정한 헤비급의 챔피언은 내가 되어야 한다고 라고 말했습니다. 아스피날이 말한 것처럼 라이트 헤비급의 유리 프로하스카와 자말 힐이 모두 큰 부상으로 인해 벨트를 반납한 바 있고 이전에도 부상으로 인해 벨트를 내려놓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회복에 일 년 가까이 걸릴 것으로 보이는 큰 부상을 입은 존스가 여전히 챔피언인 것에 대해 불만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 아스피날은 솔직히 이제 존 존스와 스티페 미오치치의 대결에 대해 궁금한 사람이 있어? 왜 우리는 우리만의 타이틀전을 치르고 걔네는 왜 걔네만의 경기를 치러야 하는 거야? 나는 미오치치와 싸운 뒤에 존 존스와 싸우고 싶어. 이외의 것들은 다 쓰레기 같은 계획이야. 더 이상 존스를 보호해주지 마. 부상당했다면 그냥 비켜달라고. 난 스티페와 싸울 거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존 존스와 미오치치의 대결은 원래 지난 주말에 펼쳐진 ufc 이백구십오에서 열릴 예정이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존스의 부상으로 인해 경기가 취소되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피해자라고 볼 수 있는 미오치치는 유에프씨가 자신에게 잠정 타이틀전을 치를 기회를 주지 않았다고 주장했고 이를 본 아스피날이 존스 대신 미오치치와 방어전을 치르겠다고 말한 것으로 보이네요. 여담으로 아스피날은 비스핑과의 인터뷰에서 헨리 세후도에 대한 이야기도 꺼냈는데요. 앞서 세후도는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파블로비치를 쓰러뜨리고 감격의 눈물을 흘린 아스피날에 대해 고작 잠정 타이틀일 뿐인데 저렇게 운다고? 진짜 벨트를 받았을 때 그렇게 눈물을 흘려야지. 이건 진짜가 아니잖아. 지금은 그 눈물을 아껴두라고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아스피날은 세후도의 발언에 대해 전혀 관심 없어. 그 녀석은 백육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잖아. 내 앞에서 말하면 난 걔 말 들리지도 않을걸? 그 녀석은 그저 헤드라인 따고 싶어서 그런 말을 했을 거야 라고 유머 섞인 반응을 드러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거침없이 내뱉으면서도 위트 있는 인터뷰를 보여주는 톰 아스피날. 션 스트릭랜드에 이어 새로운 입담 강자가 나타난 것 같은데요. 아스피날의 말대로 유에프씨가 아스피날 대 미오치치의 경기를 성사시켜줄 가능성은 매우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존스 대 미오치치는 취소하고 아스피날 대 존스의 경기를 성사시켜주면 좋겠네요. 여러분은 톰 아스피날, 존 존스, 그리고 스티페 미오치치 사이에 어떤 경기가 먼저 이뤄졌으면 좋겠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